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러닝과 패션을 사랑하는 러닝은 패션이다의 창원입니다.
유진입니다.
저희는 지금 서울 엠비엔 하프 마라톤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란요. 심창원 씨만 뛰시잖아요.
저만 뛰긴 하는데 우리 유진 코치가 데려다 주고 있습니다.
저는 아홉 시까지만 가면 되는데 심창원 씨를 데려다 주러 가잖아요.
유진 코치는 아홉 시까지 잠실로 간대요. 잘했어요.
나 같은 와이프가 어딨어?
나 같은 남편이 어딨어요? 어제 대회 뛰고 제가 뭐 했어요?
뭐했는데?
리커버리를 안 하고 어제 처갓집에 김장을 하러 갔다. <laughs>
내가 집에서 쉬라고 그랬잖아.
언제요? 같이 가자 그랬잖아요.
언제 같이 가자 그랬어? 김장하는데 갈 거야? <laughs> 이렇게 물어봤지.
여러분들 김장하는데 갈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은 가요 안 가요? 당연히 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원래 안 쉬는데 쉬는 날이니까.
여러분들 사는 게 다 이래요.
<laughs> 뭘 사, 사는 게 뭐 행복한 거지.
<laughs> 행복합니다.
저것집 가면은 어? 뭐야, 맛있는 것도 먹고 사위사랑은 장모사랑해 하고 맛있는 거 다 챙겨주고.
맛있는 걸 먹어요. 맞습니다. 몸보신하고 와요. 그래서 오늘 아 힘들지만 갈까 말까 하다가 엠비엔 마라톤 갑니다. 하프 뛰러 가요. 오늘은 빡띠 못하고 그냥 슬렁슬렁 하러 갑니다.
슬렁슬렁이 어딨어요.
예, 오늘은 카메라 들고 그냥 뛰겠습니다. 지금 다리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 자꾸 찌릿찌릿해. 약간 이게 어제 뛰어가지고 데미지 입은 거는 그냥 참고 뛰겠는데 이게 속에서 찌릿찌릿하니까 언제 도질지 몰라. 이게 아프면은 디엔에프하고 괜찮으면 그냥 쭉 가보고 집에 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몸을 잘 풀어.
사실 몸을 잘 풀라고 했는데 지금 몸 풀 시간이 없어요. 지금 도착하면 일곱 시 삼십 분인데 <laughs> 짐 맡기고 출발선으로 가면은 끝입니다.
그것도 제가 지금 데려다 주니까 빨리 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준비를 하네요.
어제 집에 늦게 도착했잖아요.
<laughs> 평소보다 일찍 잤잖아요.
아니, 어제 새벽 두 시에 잤어요.
그러니까 평소에 새벽 네 시에 잤잖아.
알겠습니다. 날이 이제 밝아가요. 그러면은 가봅시다. 오늘의 하프 목표, 저는 빌드 다운으로 하겠습니다. 삼사공으로 갔다가 삼사오로 갔다가 삼오공으로 갔다가 힘들면 사공공까지 퍼지기.
아, 그 사공공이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안, 아닌데 일단은 아프면은 더 늦게 가고 일단 괜찮으면은 그렇게 간다 이거죠.
그렇게 가세요.
알겠습니다. 어차피 영상은 제가 도착하면 못 찍을 것 같아서 여기서 미리 찍어 두겠습니다.
도착하면?
어, 도착하면은 막 이제 옷 갈아입고 뭐 하면 정신없어. 출발석 가고 하면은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영상을 찍어두고 주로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인사하세요.
저는 여기서 <laughs> 끝입니다. 안녕.
잠실에 왜 가요?
일하러 가죠.
알겠습니다. 저는 놀러 갑니다. 안녕.
안녕.
도착했습니다.
빨리 내려와.
알겠습니다. 잘 가요.
잠깐만. 내리세요.
알겠어요. 잘하고 올게요.
잘 뛰고 와.
안녕. 아, 엠비엔 서울 하프 마라톤 도착했습니다. 짜잔. 광화문. 아, 일단 짐 맡기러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짐 맡기러 왔습니다. 지금 큰일 난 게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핸드폰을 잃어버린 건지 차에 두고 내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짐 맡기고, 아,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짐 맡기고 그냥 집으로 가겠습니다. 으, 어제는 카드 잃어버렸는데 오늘은 핸드폰이 어디 간지 모르겠네. 어, 근데 여기 지금 짐 보관하는데 사람이 많습니다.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큰일 났습니다. 출발이 여덟 시인데 지금 여덟 시예요. 여러분들, 이런 사람이 많은 대회장에는 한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됩니다. 물품 보관하는데도 거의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렸고 화장실 기다리는 것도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딱 지금 여덟 시가 됐다. 아, 지금 몸을 풀까 화장실을 갈까 두 개 중에 고민하다가 화장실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빨리 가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A조인데 B조 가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망했다. 아, 핸드폰도 잃어버려가지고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 아, 길치라서 큰일 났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멘탈 나갔다. 열로 가는 거 맞겠죠? 여덟 시 일 분.
출발했습니다. 아, C조에서 출발해야 되나?
여러분 안내드립니다.
이, 일, 출발!
물품 보관소는 오전 여섯 시 부터 일곱 시 사십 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출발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보관소가 크게 혼잡해질 수 있으니 도착하신 분들은 얼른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망했다, 씨. 아, 선글라스 두고 왔습니다. 아, 화장실에 선글라스 두고 왔어. 아, 그냥 뒤에서 편하게 뛰겠습니다. 아, 망했다. 아, 오늘 잃어버리는 게 많네. 핸드폰 잃어버리고 선글라스 두고 오고. 왜 이렇게 두고 오는 게 많은 거야? 아, 그냥 뒤에서 편하게 뛰겠습니다. 아, 아, 정신없다. 선글라스 찾았습니다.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 칠 분. 마음을 비웠습니다. <laughs> 이렇게 된 김에 몸 좀 풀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진짜 왜 이러냐. 옆에 유진 코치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 여러분들 와이프를 잘 만나야 됩니다. 아, 벌써 보고 싶어요. 아, 지금 소리 난 거 보니까 B조가 출발한 것 같습니다. 저 그럼 C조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네. 망했습니다. C, D 그룹이 출발했습니다. 이제 E 그룹. 아, 이왕 이렇게 된 게 그냥 E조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사람 진짜 많다.
이 그룹 준비됐어요? 다 같이 소리 질러!
와,
이거다.
와,
이 그룹 느낌 좋다. 이 그룹 느낌 좋아요. 다운 십 초 전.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E조 앞에서 같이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박성종 위원님이 시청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늦게 와가지고.
이조 카운트다운!
<laughs>
오, 사, 삼, 이, 일,
이, 일, 와, 그래도 앞에서 나가네요. 뭐 앞에서 병목이 있겠죠? 일단 가봅시다. Let's go! 일단 이 그룹에서 일 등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페이스 삼오공. 근데 지금 어차피 저희 가면은 씨디 그룹이 앞을 막고 있어가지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앞을 막고 있어가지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삼오공 쭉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왕 이렇게 된 거 즐기자. 가자! 일 킬로미터 삼사팔. 일 킬로미터 딱 오니까 앞에 그룹이랑 만났습니다. 요리조리 가보겠습니다.
일단 사 분 페이스 넘었고요. 왜냐면 앞으로 뚫고 갈 수가 없습니다. 요리조리 지금 피해가고 있는데 한번 보시죠. 어, 그래도 여기 가생이 비워줬습니다. 그래도 이거 막혀 있을 땐 사이사이 이렇게 가볼게요. 현재 페이스 이 킬로미터 삼 분 오십육 초. 와우, 화이팅! 응원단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비어져 있는데 우측으로 갈 거기 때문에 바로 병목입니다. 오, 여기 나온다 사진. 전광판에 나옵니다. 와! 병목이에요. 사실 이건 왼쪽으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뚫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 이 조 앞에 씨, D조이기 때문에 오 분 페이스 정도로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왼쪽으로 턴하니까 오른쪽에 좀 비어있을 것 같아요. 턴했습니다. 일 차 턴! 일 차 반환했고 가보겠습니다. 와, 근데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한 시간 오십 분 페이스메이커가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빨리 가볼게요. 갈 수가 없어요. 잠깐만 올라가겠습니다. 여기를 뛰어넘어야 될 것 같아요. 삼 킬로미터 사이로 가자. 쭉 가서 우회전. 이게 동마 코스라 그랬나? 일단 올해는 동마, 제마 다 못 뛰었으니까 쭉 가보겠습니다. 이 코스를 즐기기 위해 나왔다. 아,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른쪽, 왼쪽 다 막혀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잘 빠져나가는 게 중요해요. 괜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감속 조절을 잘해야 돼. 빨리 갔다 늦게 갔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이제 뚫고 가겠습니다. Let's go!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은 위험하니까 가면 안 돼요. 딱 여기 뒤에 맞춰가지고 가겠습니다. 현재 페이스 오공공. 이게 뭐 가다 보면 뚫리겠죠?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현재 페이스 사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일 초. 어디로 가야지 좋을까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제 앞에는 하프 D조 한 시간 사십오 분 페이스메이커가 있습니다. 여기 구간이 제일 막혀요. 페이스메이커 있는 분이. 아, 일단 가볼게요. <laughs> 여기 뚫, 뚫고 갈 수가 없네. 이제 오 킬로미터 사 분 사 초 페이스. 아, 작년 제마 때가 생각나네요. F조에서 서브 쓰리 할 때가 생각나는데 오늘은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늦게 가면 늦게 가는 대로, 빨리 갈 땐 빨리 가는 대로 가겠습니다. Let's go! 현재 길이 많이 막혀 있습니다. 오 점 삼 킬로미터에서 급수를 했고요. 다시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익숙한 곳입니다. 이곳.
구독자예요.
아이, 감사합니다. 화이팅! 빨리 가시나요? 아, 그래요? 아, 뚫고 갈 수가 없어서 뒤따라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막혀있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일 초. 아, 심하다. 병목이 심해요. 여기가 최고다. 일단 앞으로 도저히 갈 수가 없는데요. 왜 갈 수 없냐? 저 풍선이 보이면 길이 꽉 막혀 있다. 아, 한 시간 오십 분 페이스메이커인데 여기 꽉 붙어 있습니다. 모두가 붙어 있다. C조 한 시간 오십 분. 왼쪽은 도저히 갈 수가 없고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인도로 가는 사람도 있긴 한데 일단 오늘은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서브 쓰리가 목표였다면 인도로 갔겠지만 오늘은 참겠습니다. 오늘은 fun run, 약간 변속주 훈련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칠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 페이스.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달리니까 저는 칠 킬로미터를 찍었는데 팻말은 저 앞에 있어요. 일단 여기 페이스 메이커를 지나가겠습니다. 이제 팔 킬로미터 사 분 사십팔 초. 이렇게 가다가 간이 화장실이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왼쪽도 막혀있고 오른쪽도 막혀있고 가운데로 파고들긴 힘들고, 아유, 이렇게 가는 게 더 힘드네요. 아, 가보자. Let's go. 구 킬로미터 삼 분 오십오 초. 드디어 사 분 언더를 돌파했다. 화이팅! 여기서부터는 잘하면은 뚫을 수 있겠는데요? 일단 그러면은 어, 몇 분 몇 킬로 이런 거 안 하고 쭉 직진해 보겠습니다. 빠르게 가자. 한 시간 이십오 분 안에 들어가야지. Let's go! <laughs> 화이팅! 터널로 들어갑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들어가겠습니다. 터널 가자 가자! 소리 질러! 화이팅! 가자! 햇빛이 보이는 순간 조용해집니다. <laughs> 오르막! 이제 곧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삼, 사, 사. 이제 거의 반 정도 왔네요. 가볼게요. Let's go! 하프 C조 한 시간 사십오 분 페이스 메이커까지 왔습니다. 오. 뚫어! 십삼 킬로미터 삼 분 오십이 초. 지금 C조 한 시간 사십오 분 페이스 메이커까지 왔습니다. 아닌가? 사십 분! 한 시간 사십 분 페이스 메이커. 항상 여기가 막히지.
어, 유창한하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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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창한하루!
화이팅! C조.
C조는 여성분이 페이스 메이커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나머지 팔 킬로미터 let's go! 지금 그래도 많이 왔습니다. 십오 킬로미터 삼 분 사십구 초. 한 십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조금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가볼게요. 아, 근데 사진 찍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늘 높이 점프하다가 종아리 터질 뻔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들 사진기가 보인다고 해서 막 점프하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다칩니다. 지금 종아리가 나갈 것 같아요. 아, 갑시다. Let's go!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지금 십칠 점 이오 킬로미터 왔고 앞에 저 남산타워인가? 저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게 보이면 골인이라고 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여기는 조금 한산한데 저기 앞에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면 저기도 페이스 메이커가 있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그럼 저기 풍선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여기 진짜 좋네요. 아까 오다가 유명인들을 봤습니다. 스톤님이 심으뜸님을 끌어주고 있더라고요. 촬영인가? 일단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화이팅 외치고 왔습니다. 아, 저기 앞에는 화이팅이 넘치는 거 보니까 C조 한 시간 삼십오 분 디언님이 페이스 메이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따라가 볼게요. 역시 한 시간 삼십오 분 페이스. 역시 무리지어 달리니까 멋있네요. 어, 상 화이팅! 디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전 제가 할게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제 이십 킬로미터 삼 분 오십 초 페이스, 일 킬로미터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지금 아, 몇 분이냐? 아, 이십일 분 십육 초인데 어, 가능할까? 한 시간 이십오 분 안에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빡 뛰어볼게요. Let's go! 이제 꿀인지가 보입니다. 바로 앞에 피니시. 화이팅! 아, 한 시간 이십오 분 넘었네. 한 시간 이십오 분 벽은 생각보다 어렵네요. 와, 화이팅! 화이팅!
꼬린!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아, 오늘 기분 좋게 완주했습니다. 오히려 뒤에서 뛴 게 잘한 것 같아요. 어제 빡대하고 오늘 좀 데미지가 있었는데 뒤에서 약간 훈련 느낌으로 뛰는 게 신의 한 수였다. 너무 좋았습니다. 훈련 제대로 된 느낌. 근데 딱 보니까 오버트레이닝이라고 나오네요. 아, 근데 걱정되는 게 핸드폰에 우리 유진 코치 차에 있어야 될 텐데 없으면은 진짜 망합니다. 일단은 간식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한 시간 이십오 분 언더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어렵습니다. 훈련을 안 하면 할 수 없다. 짐 찾으러 왔는데 땅바닥에 굴러다니고 거의 경매장처럼 지금 아, 번호 부르면서 찾고 있는데 줄이 장난 아닙니다. 와, 질서가 안 지켜져. 사사일 사사일. 여러분, 저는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길치지만 핸드폰 없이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이거 하나로 버스카드만 있으면 집에 잘 올 수 있다. 어제 신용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얘를 잘 챙겨갔습니다. 오늘 서울 엠비엔 하프 마라톤 좋았던 점과 안 좋았던 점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좋았던 점은 일단 서울 여기 시내를 쭉 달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급수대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길게 잘 돼 있고 여러 군데 있었다. 그 다음에 간이 화장실을 제가 대회장에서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꽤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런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별로였던 거는 물품 보관하는 거랑 물품 찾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이게 시간이 많이 소요되더라고요. 물품 보관하는 게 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찾는 것도 꽤 오래 걸렸어요. 이게 서울 레이스 때는 금방 맡기고 금방 찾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잘 안 되는지 모르겠네. 여러분들은 이번에 잘 달리셨나요? 일단 저는 이번에는 좀 앞에서 달리고 싶었는데 제가 좀 늦게 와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었네요. 앞에서 달리면은 또 이렇게 훤히 갈 수 있고 뭐 방해받지 않고 달릴 수 있어가지고 좋은데 또 뒤에서 달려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힘을 많이 얻고 왔어요. 에너지를 많이 얻었다. 여러분들 덕분에 잘 뛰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 골인했는데 이 안내하시는 분들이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길치잖아요. 잘 몰라요. 그러면은 하프주자 간식이랑 물품 보관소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하면은 제가 이쪽으로 갔을 텐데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래가지고 사람들 따라서 쭉 갔는데 좀 한 이백 미터 정도 가니까 뭐가 있었더라? 무대가 있었습니다. 무대가 있고 뭐 이것저것 있었는데 하, 좀 아쉬웠다. 그래서 표지판을 보고 다시 돌아갔어요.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식을 받았는데 좀 아쉬웠던 거, 제가 평소에 막 빵을 찾진 않는데 이번에 빵이 없더라고요. 처음에 딱 봉지 안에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스타벅스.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들어있어요. 비타민, 뭐 타월, 뭐 아몬드, 소세지, 아까 초콜릿도 들어있었는데 뭐 그런 건 너무 좋았는데 하프 주자는 이렇게 다 뛰고 나면 너무 배고파요. 집에 가면서 너무 배고파서 빵이 있나 이렇게 딱 찾아왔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게 조금 아쉬웠다. 그러면은 오늘 훈련 너무 잘했고 내년 동마 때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훈련을 열심히 해가지고 일을 한번 내봐야죠. 그럼 오늘도 유창한하루 여기서 끝. 안녕.